문화예산을 대폭 확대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어, 국회 본회의장 오 분 발언 및 상임위 질의, 서명운동 뭐 등등을 통해서 문화예산 확대 운동을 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년 만에 이런 성과를 얻었고 또 정부에서 이렇게 추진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매우 잘하셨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국민의 문화 향유와 예술 진흥을 위해 설립된 대한민국의 대표 문화예술기관이죠.
네, 맞습니다.
네, 공적인 역할이 분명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고 보조금이 지급되어서 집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세금으로 편성된 국고 보조금을 받아서 다시 세금을 납부한다. 이렇게 했다면 상식적으로 집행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정, 정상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납부할 세금은 벌어서 충당을 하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국고 보조금을 받아서 납부하는 게 맞습니까?
네, 벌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사업비나 기타 예산은 국고 보조금을 통해서 해소하면 될 일입니다. 이래야 국가 조세제도의 대원칙인 실질 과세 원칙에도 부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지금이라도 행안부와 협의해서 예술기관에 대한 특례 규정 마련하거나 감면 대상을 명확히 하는 제도적 보완 조치해 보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행안부 장관님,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문체부 장관님과 협의해 보시겠습니까?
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꿈의 오케스트라 사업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들어봤습니다.
네, 꿈의 오케스트라 사업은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술교육 지원 사업입니다. 참여 아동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취약계층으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역의 아동 청소년들이 차별 없이 예술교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장관님, 본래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겠다라는 취지의 교육사업이 지자체 예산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문제가 발생을 해서야 되겠습니까?
네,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문체부는 하루빨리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백십 개 거점기관의 실태 파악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